사람 상당히 친해 보이던데. 윤 대표? 윤 대표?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재밌는 일이 벌어질 것 같네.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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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독님, 조심히 들어가세요. 저 내일도 모레도 나갈 거예요. 대본 연습, 촬영 꼬박꼬박 빠지지 않고 나갈 테니까 그렇게 아시고요. 조심히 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그렇게 무시당하고도 매달리고 싶어요? 자존심 없이?
자존심? 그게 뭐야? 먹는 거냐? 맛있어?
천하의 남나비가 자존심이 뭔지도 모르다니. 진짜 세상 오래 살고 볼 일이라니까?
그래. 나 자존심 잃어버렸어. 근데 그 잃어버린 자존심이 봄에서라 촬영장 바닥에서 굴러다닌다더라? 나 드라마 꼭 해야 돼. 그래서 그 잃어버린 자존심 기필코 꼭 찾아낼 거야. 이깟 무시? 굴욕? 얼마든지 견딜 수 있어. 우재씨, 여긴 어떻게 알고?
한 번 마당새는 영원한 마당새죠. 추워요. 일단 타요, 아씨.
유재, 당신 뭐야? 왜 남나비야? 왜? 왜? 왜?
괜찮다며? 수모 아니라며?
나 남나비야.
숨만 쉬어도 유행이 되던 대한민국 탑스타 남나비 출연 드라마 평균 시청률만 32.3%, 전성기 때 광고만 12개, 샴푸, 커피, 신용카드, 화장품, 아파트, 자동차 광고로 안방극장 도배하던 나 남나비라고.
그래. 당신 남나비야. 당신 누구라고?
나 남나비라고.
잘 안 들려. 당신 누구라고?
남나비! 나쁜 놈들아, 내가 남나비라고!
좋아! 그래, 한번 해봐! 실컷 소리치고! 실컷 울고!
남나비라고!
남나비 한번 해봐!
내가 남나비라고! 나쁜 놈들아. 왜 전화 안 받는 거야? 왜? 어디로 간 거야? 어디로 사라진 거야? 유재. 남나비!
<clears throat> 목 안 쉬었어? 그 목 좀 한번. 되게 그대 그거. 내가 남나비 씨 진로에 대해서 쭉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요. 그 되지도 않는 연기 계속 붙잡고 늘어지지 말고 개그맨 시험 보는 거 어때? 개그맨. 몸 연기 되잖아, 몸 연기.
아휴.